Yeah. Yeah. 이건 실화 기반 판타지. 주인공은 코형석, 그리고 그가 만든 세계 카제나. 유저는 분노하고 그는 침묵하지. 스텝 원, 사관 금지 입 닫기. 우린 문제없어, 그 말로 상황 덮기. 에이아이 그림 발견돼도 그건 영감이지. 진실보다 이미지, 변명은 예술이지. 무료 웅이 찍고 매출은 무시 위추락. 리뷰는 십만 개, 근데 평점은 사 점 대 유지각. 유저는 환불 대란, 커뮤는 불타. 형석은 미소 지어 감사 편지 드립니다. 이게 코형석식 유열 얻는 법. 불타는 여론 위에서 쿨한 척하는 법. 논리 없고 사과 없고 책임감은 증발. 입은 닫고 손은 느려, 신뢰는 추락. 이게 코형석식 유열 얻는 법. 불타는 악성 유저는 감정 과다형. 명조 두배 천장 패미 손 모양 그대로. 스토리 스키타란 괜찮다, 그게 공식 대응. 스텝 투, 커뮤니티 통제 모드 on. 비판 글은 천안문, 불만은 차단 버튼. 우리 커미 청정 외치며 유저 입막음. 근데 그 청정이란 말 냄새가 좀 싸함. 가차 복사 버그 터져도 빠른 패치. 편의 선거내는 검토 중입니다. 채취 시나리오는 갈피 읽고 작가는 교체. 새 비전 보여드릴게요. 근데 비전은 패배. 이게 코형석식 유열 얻는 법. 비판은 악성, 유저는 감정 과다형. 명조 두배 천장 패미 손 모양 그대로. 스토리 스키하면 괜찮다, 그게 공식 대응. 사료는 없고 입장은 미루고 게임은 타는데 공지는 미소로. 환불은 거부, 책임은 외주로. 이게 현실이야, 코형석 유니버스 구조. 결국 유저가 만든다 진짜 스토리. 형석의 이름은 민 입에, 비판은 이 스토리. 우린 잘하고 있다, 그 말은 주문 같아. 하지만 그 주문이 깨질 때 진짜 게임은 끝나.